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엔 아이언 야스오 장인에 대해서 알아봤었죠. 이번 시간엔 아이언이나 브론즈에서 서식하는 이렐리아 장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룬이나 스킬 트리에 관한 건 대충 이걸 보시거나 op.gg나 대충 검색해서 찾아보시는 게 신상에 이롭습니다. 이렐리아가 너프 먹기 전에는 졸라게 셌었는데 너프를 하도 먹어서 관짝에 들어갈까 말까 하더라고요. 그래도 패시브를 중첩을 다 쌓았을 때나 EQ 궁Q 콤보를 맞으면 비명이 절로 나오며 좆됐다 싶을 거예요. 상위 tier일수록 이렐리아를 완벽하게 다루겠지만 브론즈나 아이언 tier에서도 이렐리아를 잘 다루는데요. 그 이유는 상대도 미숙하지만 자신도 미숙하기 때문에 대충 EQ 몇 번 쓰다가 한 번 얻어걸리면 이렐리아가 개이득을 볼 수 있기에 브론즈나 아이언에서 사용하기 좋은 챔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브론즈랑 아이언을 따로 언급하기 힘드니 브론즈랑 아이언을 같이 언급할 때에는 합쳐서 브라이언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렐리아도 야스오처럼 건먼 요소가 여러가지 있겠지만 그중 대표적인 건 Q로 minion을 정리할 때죠. 너프 먹기 전에는 근거리 3마리를 Q로 정리 후에 바로 적 챔피언에 Q를 써서 진입하면 1렙 솔kill도 기대할 수 있었는데 이젠 패시브를 5중첩 쌓아야 하기 때문에 그런 딜교 타이밍이 늦춰졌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님 말고 얘기가 길었는데 더 길게 할 수도 있지만 영상을 보면서 더 설명하도록 할게요. 만약에 브라이언에서 이렐리아를 상대하게 되신다면 딸피 minion에 집중하세요. minion을 먹기 위해 무조건 들어오기 때문에 그때 minion에다 스킬을 쓰면 이렐리아가 맞게 되어 있죠. 근데 막상 해보면 맞추기 어려울걸? 브라이언 이렐리아 장인들의 문제점은 Q가 한번 삑나면 고장이 난다는 건데요. Q로 minion을 막타 쳐야만 쿨이 초기화가 되죠. 근데 실수로 막타를 못 쳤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시죠.
Nope. Nope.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Nope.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Nope.
I'm getting stronger.
Nope.
보셨다시피 여기서 이렐리아 장인의 단점이 드러나죠. Q 스킬이 없어지면 고장난 고양이처럼 어떻게 나머지 CS를 정리해야 할지 모른다는 거예요. 적들도 바보가 아닌 이상 이렐리아가 CS를 가만히 먹게 두지 않을 것이고 방해를 견디며 먹어야 하다 보니 잘 먹질 못하게 되는 거죠. 방금도 대충 딜교했는데 이렐리아가 이기는 거 보니 아직까지 개사기챔이네요. 지금 같은 상황에선 딸피 minion을 조심해야 하는 거 아시죠? 이번엔 이렐리아가 kill각을 잡았는데요. 어케 살았노 시발년아. 어떻게 살았긴요. 콤보가 오지게 꼬여서 살았죠. 정말 유감입니다. 오, 레신이 돈 냄새를 맡고 왔군요. 먼저 ward를 깔아놓고 적을 기다립니다.
자식 좀 하는데.
훗, 이 정도?
레신이 음파를 맞추면 무조건 들어가줘야 하듯이 이렐리아도 이 스킬을 맞추면 들어가주는 게 기본이죠. 누가 이길지는 나중 문제예요. 일단 들어가서 막 싸우다 보면 상황 판단이 설 텐데요. 그땐 이미 늦은 거나 다름없어요. 그런 상황은 한 번으로 끝나지 않아요. 혼자서 스타일리시한 척 여기로 갔다 저기로 갔다 해야 재밌기 때문에 스스로 적에게 킬각을 만들어주는 것과도 같죠. 그나저나 스킨 이쁜데 결국 스웨인을 막을 수 없게 됐고 다음 경기나 보시죠. 이번 상대는 아리네요. 인파이터 성향이 짙은 브라이언 유저들은 거리를 막 내주기 때문에 탈론처럼 달라붙을 수 있는 챔프가 유리한데요. 그런 식으로 딜교를 몇 번 당하다 보면 다음부턴 아예 겁을 먹고 성향이 아웃파이터로 바뀌어서 딜교 자체를 안 하려 들어요. 타이슨의 명언이 생각나지 않나요? 누구든 두드려 맞기 전에는 그럴싸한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말이죠. 맵리를 먼저 한 아리가 다이애나 잡는데 도움을 줬어요. 맵리가 늦은 이렐리아는 이러고 있고요. 여기서 적을 추노할 때 많이 실수하는 게 있는데요. 뒤에서 올라프가 쫓아오곤 있지만 아리의 뒤를 붙는 게 아니라 크게 돌아서 이렐리아를 쌈싸먹으려 하죠. 그럼 내가 아리라면 무조건 이렐리아가 도망갈 거라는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오히려 이렇게 역관광 당할 수도 있기 때문이죠. 최대한 열심히 도망가 보지만 어차피 죽을 걸 예상했는지 그냥 던져주고 마네요. 저희라면 여기서 포기하지 않고 더 도망가 봤겠죠? 이렐리아의 가장 이상적인 라인이에요. 여기서 패시브를 중첩시켜 솔킬을 따낼 중요한 기회 말이죠. 말 끝나기 무섭게 마나 없는 아리에게 달려드는 이렐리아예요. 이건 누가 봐도 죽었죠? 누가 죽었다고 했냐 시발? 다 잡은 건데 거기서 W를 왜 써 이 새끼야. 그래도 미련이 남았는지 집을 한번 끊어보려 하지만 그것마저 못해요. 정말 죽어도 할 말 없는 플레이네요.
쭈빼기.
아리 궁극기 때문에 잡아내기가 너무 어려우시다고요? 걱정 마세요. 아리는 돌아오는 겁니다. 처음엔 도망갔다가 무조건 죽으러 돌아오죠. 그때 아리를 잡으세요. 뒤이어 올라프도 때려잡고 그만 와라 슈발놈들아. 복수하기 위해 top으로 향하는 이렐리아예요. 먼저 Q를 쓰고 궁극기 Q, minion의 Q. 뇌절하고 티아맷. 역시 도망가는 법이라고는 모르는 이렐리아 장인이에요.
병신.
다음 게임인데요. 레드팀이 인베를 가고 있네요. 인베를 가든 말든 안 오는 라인이 꼭 있죠. 바로 top이에요. top은 신성한 top 자리를 지켜야 하기 때문에 함부로 라인을 벗어날 수 없는 암튼 그런 게 있답니다. QQQ로 근거리를 한 번에 정리해야 하는데 나서스를 한 대 때리느라 한 마리를 놓치고 말아요. 그리고 빨리 5stack이나 쌓고 딜교하지 끊임없이 평타 견제를 함으로써 미니언한테 더 두드려 맞는 모습도 보여줘요. 이때다 싶어 킬각을 본 이렐이 점화를 거네요. 에?
지랄.
와, 진짜 어이없네.
그건 난데?
다시 라인전이 시작되고 우디르가 갱을 왔어요. 조금이라도 발악해보지만 얼마 못 가 죽어버리네요.
라인 밀어줄게.
괜찮.
너 마나 없잖아.
아 꺼져.
이거 밀어야 해.
꺼져 이 새끼야.
밀어줘야 한다고.
아 씨바 꺼지라고.
너 이거 안 밀면 라인 망해.
내가 알아서 한다고.
병신이냐?
응 자기 소개.
브론즈냐?
응 이 얼굴.
답도 없네.
네 인생이 더 답없음.
내가 이거 다 먹고 만다.
형님 제발 가주세요.
응 그래 갈게.
하 개빡치네.
아까 장면을 이어서 브라이언 이렐리아 장인이 Q스킬이 삑 났을 때 어떻게 고장나는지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삑이 났고요. 놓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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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치고. 완벽하게는 아니더라도 CS 먹는 방법을 어느 정도 익힐 필요는 있어 보이죠? 뭔가 와리가리 움직임은 페이커라고 해도 믿을 것 같은 움직임인데 현실은 움직임만 천상계고 실력은 브라이언이에요. 나서스는 이렐리아가 얼마나 귀여워 보일까요? 이렇게 Q로 라인 정리하는 게 까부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도 이렐리아는 원래 이렇게 라인 정리를 하는 챔프예요. 근데 이렇게 대놓고 들어오는 건 겁대가리 상실하고 깝치는 거라고 봐도 되겠네요.
쭈빼기.
이젠 나서스한테 흠집도 못 내는 상황까지 와버렸어요. 보이면 그냥 도망가야 하죠. 이렇게 등 뒤로 점멸을 써봐도 같은 상황이 반복될 뿐이에요. 엥? 이게 뭐지? 나서스가 대군을 이끌고 오는군요. 조심히 막타만 먹지 이 스킬을 맞췄다고 들어갔다가 한 대 맞고 흥분한 이렐리아가 궁극기를 쓰고 표식이 생기면 어떻게 해야 한다고요? 나대줘야죠. 그야말로 뇌절이네요.
쭈빼기.
다음 경기는 다리우스예요. 초반부터 다리우스와 맞다이를 해주나요? 이렇게 피가 빠지면 다음번엔 킬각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고 사리게 되죠. 앗, 위험해요. 위험했어요. 이젠 집을 가야 할 텐데 브라이언 유저들의 고질적인 문제점이 또 드러나요. 죽을 피가 돼도 집을 안 간다는 점이죠. 나는 집을 가더라도 죽어서 집을 가겠다면 인정. 반대로 마나가 없어도 천천히 계속해서 라인을 밀다가 죽어주는 경우도 있답니다. 자매품으로 정글 이렐리아도 있는데 피가 너무 애매하다 보니 돌거북 먹기는 좀 그렇고 경험치나 얻어먹을 겸 괜히 top을 들렸다가 점멸이 빠지고 말아요. 평소에 정글 안 돌던 사람이 정글을 돌면 생기는 일을 보실까요? 가정을 들어왔다가 남아있는 정글 캠프가 없는 걸 보고 라인 경험치를 먹기 위해 다시 라인을 찾게 되는 동선 낭비가 일어나죠. 그나저나 AP템도 안 간 말파이트인데 엄청 세네. 야스오 중에 화려한 플레이를 잠깐 보실까요?
I'm walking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야스오충이 부활하자마자 또 까부는데요. 7렙 인장까지 완벽한 모습이에요. 다시 한번 서서 인장을 보여주었다가 뼈도 못 추리네요.
날 죽이겠다고?
mid 막는 건 관심 없고 bottom 베이가를 잡는 데는 관심이 있어 보이네요. dive를 쳐보는데 역시 깔끔한 dive가 아니어야만 브라이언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놓고 뻘쭘하니까 야스오를 리포트해달라는 꼬라지 좀 보소. 준비된 장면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말고 해종.